임야를 개발하여 전원생활을 한 지 14년째입니다. 돌과 물의 조경, 꽃과 나무의 식재를 하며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만든 결과물을 보며 여러분들의 임야개발과 정원을 가꾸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똘똘아. 참. 깡순아. 여기 봐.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정원에 만든 석가산 폭포의 조경입니다. 여러분의 정원에도 포인트 조경으로 만들어 보세요. 꽃과 열매가 이쁜 앵두나무는 영하 25도에서 노지활동이 된답니다. 산에 자생하는 사초에 꽃이 핍니다. 4월에 꽃이 피는 제비꽃의 키는 약 10cm, 5, 6월에 꽃이 피는 금낭화 한 포기 2,000원에 구입했습니다. 바람 타고 날아와서 정원을 뒤덮은 키 작은 노란 민들레. 5월에 꽃이 피는 은방울꽃은 20cm까지 자란답니다. 심으면 부자가 된다는 5, 6월에 꽃이 피는 목단 한 그루를 5,000원에 심었습니다. 꽃과 열매가 예쁜 윤노리 나무는 영하 30도에서도 노지 활동이 됩니다. 해발 850m 간벌한 참나무에서 생산하는 표고버섯. 여러분의 정원에도 조각 한 점을 설치해 보세요. 한 포기 1,000원 주고 산 돌단풍이 소담하죠. 1m 60 정도의 조각 모델이랍니다. 조각이 필요하신 분은 제게 전화를 주세요. 제주 인물석이 3개가 남아 있습니다. 30만원에 드릴게요. 500그루가 자생하는 연분홍색 연달래 아름답죠? 2만원에 주고 구입한 청매자 분재의 노란 꽃입니다. 인근에 있는 돌로 만든 연못입니다.
제초 매트를 깔고 흰 파쇄석 약 5cm를 부어 잡초가 나지 않는답니다. 붉은 화산석을 부어 만든 색감의 화단, 멋있죠? 아래에는 제초 매트가 깔려 있답니다. 주워온 돌로 작은 산을 표현하여 인근에 꽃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조경은 색감의 조화가 중요하답니다. 푸른색 식물과 흰 파쇄석의 조화 괜찮죠? 수만 평의 산 이곳저곳에 10개의 연못과 폭포를 만들어 물소리를 연출했습니다. 집터의 조경석 석축을 쌓으면서 연출한 폭포입니다. 올라가는 계단이 멋스럽죠. 조경은 마스터플랜과 디자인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호스로 물을 끌어와 깨진 바위를 폭포로 연출했습니다. 한 바퀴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두꺼비 바위입니다. 스토리 연못을 가장 잘 만든 것 같습니다. 14년째 수만 평의 숲을 가꾸고 있습니다. 둘레길 4km를 개설하여 꽃과 나무를 심으며 매일 산책을 한답니다. 화목 보일러 땔감을 줍는 것도 내겐 운동입니다. 해발 900m의 둘레길을 걸으며 숲 힐링으로 치유가 되겠죠.
가자.
둘레길에서 자연의 소리에 사는 분들과 함께 산나물을 캐기도 한답니다.
깡순아 뛰어.
4km의 둘레길 중간에 만나는 쉼터인 조각공원입니다. 깡순아 쉬어가자. 거창 자연의 소리에서 함께 살아갈까요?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행운이 있을 수도. 200평의 집터와 흙집 11평, 목조주택 19평이 있습니다.